그래서 이 시간 함께 이 찬송을 부르며 주님 앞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 위대하시고 능력 많으신 분입니다. 광야의 시간만 아침마다 비와 같이 만나를 내리신 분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의 생명의 떡을 비처럼 내려주시는 거예요. 분명한 건 하나님은 공급하십니다. 우리가 줍지 않고 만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것을 진짜 먹었다면 내 안에 왜 이렇게 열등이 많아요? 왜 이렇게 피해의식이 많은 거예요 도대체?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게 해결받은 사람. 근데 뭐가 이렇게 자꾸 꽁해 계시고 되게 좁고 왜 넓지 못하고 그럴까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영성은 나의 일상에서 확인되는 거라. 오늘 저는 이 찬송을 함께 부르며 위대하시고 능력 많으신, 상한 자를 고치시고 상처를 싸매시는 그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시간 먹으세요. 이 시간 대하세요. 내가 회복되지 않으면 일용할 기도를 아무리 달라고 기도해도 열려지지 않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기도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꿔 주시옵소서. 그 마음 담아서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함께 찬송하며 기도하도록 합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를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우리 주는 위대하며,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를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영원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아름다우신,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이 시간 말씀과 찬송의 고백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그냥 내가 먹고 필요한 것 달라고 기도하라고 하나님 허락하셨으니 열심히 기도하자, 아닙니다. 이 기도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를 먹고 마심으로 먼저 저와 여러분의 영혼과 정서의 결핍이 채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데 열등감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 왜 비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만족과 자족이 없죠? 그런데 무슨 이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 이 기도 할 수 없다고 얘기해요. 내가 태어났어요. 바꿀 수 없는 상황이에요. 하나님 주신 거잖아요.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저주하고 내 인생 탓하고 나보다 좀 잘 되는 사람이 있으면 시기 질투. 이게 교회예요? 아니에요. 왜 그래요? 예수를 먹은 적이 없으니까, 만난 적이 없으니까 남 잘 되는 걸 못 보는 거예요. 근데 매일 주님을 먹고 마시니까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딸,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부르잖아요. 내 가방걸이 짧은 거 어떻게 해요? 머리는 똑똑해도 집안이 안 좋았어요. 어떻게 해요? 근데 평생 그거 가지고 좀 학력 좋은 사람이 있으면 그렇게 싫어하고 언제까지 그럴 거예요? 그러니 오늘 생명의 떡이신 예수를 먹으면 치유받아야 돼요. 치유받는 사람만이, 결핍을 해결한 사람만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할 수 있대요. 오늘 그런 첫 번째 기도 제목 이겁니다. 주님, 내가 오늘 예수를 만났다면, 생명의 떡이신 예수를 공급받았다면, 그 예수의 얼굴을 오늘 만나고 돌아간다면 주여 내 안에 있는 모든 결핍과 열등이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으로 내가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으로 내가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한 가지 기도 제목, 내 안에 있는 수많은 열등과 결핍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주여, 이것이 예수의 생명떡으로 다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사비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통해 그 말씀의 은혜를, 찬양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인도하여
찬양의 고백대로 살아계신 하나님, 아름다우신 하나님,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확인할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리고, 하나님 저희 안에 있는 연약함과 그 결핍을 넘어 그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고백하며 그 말씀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기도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심에 감사드리고, 아버지 날마다 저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 앞에 아버지 실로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그렇게 주님을 깊이 만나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매일 만나를 공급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초점이 거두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있기를 원하고, 아버지 매일 만나가 아니라 매일 만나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음을 기억하며 아버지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아버지 주시는 것 그 자체를 넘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을 경험하여 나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를 이 자리로 불러주셨사오니 아버지 저희의 결핍을 넘어 아버지 저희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위대하심으로 저희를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나의 연약함과 아픔과 그 모든 것들을 이 시간 내어놓고 아버지 이 시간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만져주시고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께 붙들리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이 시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아버지 생명의 떡이요 진리이신 그분으로 인해 아버지 다시 한번 일어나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하고 아버지 이 시간 그 어떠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 나의 영혼의 결핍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나의 중심이 나의 영혼이 온전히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세상의 그 모든 것들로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나의 만족과 나의 참된 소망이신 그 주님 한 분만을 붙들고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저에게 찾아와 말씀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아버지 주님과의 더 나은 관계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아버지 주님과의 새로운 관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그 주님 앞에 아버지 나의 모든 것을 내어놓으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이 시간 임재하시는 생명의 떡을 확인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시간 부어주시는 은혜의 물줄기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속해서 주님을 의지하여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찾아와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에 아멘으로 응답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날마다 생명의 떡이 되시는 그 주님만을 붙들고 아버지 주님을 경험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모든 결핍을 만져주시는 그 주님만을 의지하여 나아가오니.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내가 채워지지 않으니까 나에게만 집중하는 거예요. 내 결핍과 열등이 해결이 안 되니까 여전히 내 신앙, 내 가정, 내 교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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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내 이것만 얘기하는 거죠. 이게 해결되면요, 우리를 얘기하기 시작해요. 우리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오늘 이 시간 그래서 기도할까요? 설명절입니다.
가정 안에, 가족 안에, 가문 안에 여전히 이 결핍을 해결하지 못하는 아픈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그들 치유하지 못할까요? 생명의 떡이신 예수를 먹고도 내가 아직 회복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오늘 그 생명의 떡으로 내가 회복이 됐다면 이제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구해보시죠. 그들을 채워주십시오. 내가 그들을 채우겠습니다. 그들의 필요한 수고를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가장 위대한 기도를 하는 사람이라고 인쳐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기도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가장 위대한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는 먹을 것만 집중하지만 아니에요. 이건 먹을 걸 뛰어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동역하기를 원하겠습니다. 오늘 주여, 우리 가정 속에, 가문 속에, 영가족 속에 결핍되어 있는 이들 주여 위로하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고 은혜를 좀 베풀어 달라고 이 한 가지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제가 축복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삼위 하나님, 이 시간 나의 결핍과 힘듦과 상처를 넘어 나의 모든 것들을 만져주시고 나를 만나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나를 만져주셨사오니 아버지 나를 만져주시고 나와 함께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가기를 원하고 오늘 우리에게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기도를 알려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제는 내가 그 주님으로 인해 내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자들을 돌아보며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흘려보내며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계속해서 주님을 의지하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아버지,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을지라도 아버지 내 영혼의 참된 만족이신 그리스도로 인해 아버지 내게 주신 은혜로 인해 내가 그 모든 것들을 흘려보내며 아버지 내가 주님으로 인해 미소 짓고 아버지 내가 주님으로 인해 다른 사람을 섬기며 아버지 내가 주님으로 인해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나누어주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나를 인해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로 인해 날마다 만족과 자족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아버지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로 인해 날마다 나누고 의미 있는 사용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저 내 자신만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결핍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나를 채우시고 나를 회복시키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 아버지 주님이 주시는 그 모든 것들을 나누고 섬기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계속해서 내 주변에 있는 모든 관계들을 회복시켜 나갈 때 아버지 우리 범주를 확장시키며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온전히 이루어가실 주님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내 옆에 있는 지체들부터 돌아보며 나의 가정을 다시 한번 세워가며 아버지 나에게 있는 그 주님으로 인해 아버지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내 마음의 여유와 평안을 가지고 아버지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섬기며 그렇게 주님만을 의지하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주님이 허락하신 기도를 대할 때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이 기도가 제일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다른 건 다 몰라도 이것만큼은 들어달라고 그렇게 간구했던 저희들에게 오늘 가장 위대한 기도를 완성하라 명령하시고, 먼저 생명의 떡인 예수를 매일 만나 매일 먹고 마심으로 너희 안에 있는 영적 육적 결핍과 열등을 치유받아라. 하나님의 백성다운 정체성을 가져라. 그래야지만이 오늘 우리에게 네가 필요한 양식이 아니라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자, 너의 신앙, 너의 교회가 아니라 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걸 내어놓고 모든 걸 던지고 그렇게 사는 사람 되지 않으련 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 모두가 가장 위대한 기도를 완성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떡을 말씀을 통해 먹고 마심에 따라 우리 교회 안에 어떤 결핍도 어떤 열등도 어떤 우월도 없게 하여 주시고, 이것을 지키는 자가 말씀을 지키는 자, 그 말씀을 기억하고 언제나 주님을 만나 새로운 은혜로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